우리 사람은 생각보다 연약한 존재입니다. 먹지 않으면 살 수 없고 쉬지 않으면 무너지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과 역사는 한 가지 사실을 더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데, 사람은 꿈이 없이도 장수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꿈 없이 살아가는 인생은 그건 그냥 생존하는 것이고 생명력이 있는 삶을 살지 못하게 됩니다. 같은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이 전혀 다른 궤적을 가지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이유는 단지 능력이나 환경 때문만은 아니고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며 사는가, 내 마음속에 어떤 미래에 대한 꿈을 품고 살아가는가, 이런 질문들이 우리의 인생을 결정합니다. 에이브러햄 링컨과 동시대를 살았던 수많은 정치인들이 있었지만 노예 해방이라고 하는 비전을 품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해 살아간 사람은 미국의 16대 대통령이었던 아브라함 링컨이 되었습니다. 비전을 품은 사람은 시대를 견디고 참아내고 시대를 역류하며 꿈을 이루지만, 비전이 없는 사람은 시대에 휩쓸려 무의미하게 역사의 무대에서 퇴장할 뿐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한다라고 선언합니다. 굉장히 우리에게 친숙한 말씀인데, 여기서 방자히 행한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방향을 잃고 흩어진다라고 하는 의미를 담습니다. 비전이 사라질 때, 꿈을 포기하게 될 때 사람은 악해지기 이전에 먼저 지치고 상처받고 무너지게 되죠. 그리고 무의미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우리가 신년 두 번째 주일을 맞이해서 오늘 내게는 꿈이 있는가, 오늘 내게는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품고 있는가를 점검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하박국이 살던 시대가 이런 시대였습니다. 정의는 무너졌고요, 악은 득세했으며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처럼 어지러운 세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 하박국은 굉장히 답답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시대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전략이나 방법을 알려주시기보다는 하박국에게 묵시를 주셨는데 그 묵시가 비전이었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 하십시다. 비전. 예, 다시 한번요. 비전. 하나님이 우리에게 비전을 주셨는데 하박국에 하나님이 그 시대를 해결할 수 있는 전략이나 해결의 방법을 알려주신 게 아닙니다. 비전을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람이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사는지가 결정된다는 사실을 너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신년 두 번째 주일을 맞이해서 하박국과 같이 오늘 우리 주변을 살펴보면 꼬이는 세상, 어지러운 세상, 오늘 세상이 굉장히 안정되지 못했을 때, 오늘 이런 상황 가운데 놓여진 우리의 좌표를 확인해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비전을, 꿈에 대해서, 그 드림에 대해서 우리 함께 고민하며 묵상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모두 다 금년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꿈을 주셨는데, 그래서 우리가 꿈을 이루는 비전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는, 비전은 인간의 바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계시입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비전은 인간의 의욕이나 긍정적인 생각이나 낙관적인 전망에서 출발하지 않습니다. 비전은 언제나 하나님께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비전은 하나님께서 이미 보고 계신 미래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내일에 대한 계시의 사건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미래를 내다보시기 때문에 미래를 보시고 우리 하나님은 내일에 대해서 우리에게 계시를 주시는 거예요. 하박국은 혼란한 시대를 분석하며 해법을 고안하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단지 선지자였기 때문에 막막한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서 질문했고, 침묵 가운데 머물러 답답해할 때에 마침내 하나님께서 그에게 보여주신 것을 받아서 기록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이 2절인데 우리 다 같이 한번 합독하십시다. 시작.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답답해하는 하박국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는데 전략이나 어떤 놀라운 어떤 그런 것들을 주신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묵시를 주셨다. 비전을 주셨는데 너는 이것을 새겨라. 그리고 달려가면서 읽을 수 있게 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은 오늘 우리가 품는 비전의 본질을 분명하게 드러냅니다. 비전은 마음속에 품고 있는 막연한 소망이 아니고 생각이 아니고 우리의 삶 전체를 규정하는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묵시를 기억하라고만 말씀하지 않으시고 기록하라, 그리고 새기라, 누구나 읽을 수 있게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비전은 개인의 감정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삶의 현장과 우리의 공동체 속에서 내가 비전을 가졌다면 그 비전은 분명히 드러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대목에서 우리가 구별할 게 있어요. 오늘 우리가 많이 듣는 얘기 가운데 비전이라는 말 많이 듣잖아요. 그 비전이라는 말과 동시에 야망, ambition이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많이 들어요. 비전과 야망은 같은 것이 아닙니다. 야망은 세상 사람들이 오늘 야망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신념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야망이나 신념은 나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이루고 싶은지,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내가 어떻게 성공하고 싶은지, 그것이 중심입니다. 그래서 야망을 가진 사람은 처음에는 열정적으로 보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조급해지게 됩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게 됩니다. 결국 반칙을 써서라도 성공하려고 하게 됩니다. 나중에는 불안이 가득한 사람이 되고 그런 사람은 성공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비전은 달라요. 한 번 더 따라 하십시다. 우리 힘있게 비전. 비전이 발음이 중요한 거예요. 네? 비전의 사람이 돼야 되는데, 비전은 내가 설계한 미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미래입니다. 내가 계획하고 내가 설계하고 내가 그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비전을 받은 사람은 겸손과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게 됩니다. 야망은, 우리의 욕망은 성취하지 못하면 무너지게 되고, 성취해도 그것을 지키려고 아둥바둥하며 살아가고 불안해하지만, 비전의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편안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 옛날 하나님은 어느 날 아브라함을 밖으로 끌고 나가서 하늘의 별들을 보여주시면서 그에게 비전을 주셨는데 아브라함이 놀랐어요. 그죠? 갑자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아브라함이 별을 바라보게 만들고 그에게 하나님이 약속을 주시는데 어마어마한 약속이었어요. 창세기 15장 5절입니다. 함께 하십시다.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그를 이끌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깜짝 놀라울 일입니다. 아브라함같이 무기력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그를 밖으로 나가 하늘의 별을 보라는 겁니다. 셀 수 있나 카운트해보라는 겁니다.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현실을 보는 믿음이 아니라 현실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더 크게 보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나이가 있었잖아요. 그죠? 75세예요. 그 늦은 나이에 하나님이 보여주셨을 때 그는 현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이미 하나님이 그에게 밖에서 별을 보여주신 미래를 마음에 품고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해요. 보는 만큼 살아가게 되고 품는 만큼 오늘 여러분의 인생이 채워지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면 아멘. 보는 만큼 보이는 거예요. 미래를 여러분이 눈을 크게 떠서 보는 만큼 살아가게 되고 여러분이 품는 만큼 하나님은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는 사람은 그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너무 잘 아시는 말씀이죠. 이 말씀 다 좋아하는데 시편 81편 10절의 말씀인데 다 같이 크게 합독하십시다. 나는 너를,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내가 마지막 부분만 다시 할 테니까 채워지길 바라는 사람은 아멘 하시고, 뭐 채워지길 안 바라는 사람은 괜찮아, 가만히 계셔도 돼. 자, 내가 마지막만 할게요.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할렐루야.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주신 비전의 말씀이에요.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비전은 단순한 목표 설정이 아니라 삶의 해석 체계 자체를 바꾸는 사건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해석을 바꾸는 거예요. 비전의 사람은 실패 속에서도 기다림 속에서도 방향을 놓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의 삶은 이미 하나님이 보여주신 내일에 의해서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이 됐기 때문에 그래요. 내일을 봤잖아. 하늘의 별들을 보여주셨잖아. 믿으시면 아멘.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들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주신 그림을 가지고 그 미래를 가지고 오늘을 해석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오늘 여러분이 품고 있는 비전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미래입니까? 아니면 내가 나를 증명하기 위해서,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 내가 만들어낸 나의 야망입니까? 비전은 나를 높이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나를 하나님의 역사 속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초대라는 사실을 믿으시고 오늘 이 말씀이 끝나기 전에 비전을 붙잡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그래서 비전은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날마다 마음에 그려야 됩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다 꿈을 가지고 비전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비전은 한번 보고 끝나는 깜짝쇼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밖으로 나가서 별을 보여주신 다음에 그걸로 깜짝쇼가 끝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신 비전을 날마다 마음에 품고 그려갈 때 인생 전체를 사로잡는 강력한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그 그림을 계속 그리세요. 하나님이 비전을 주시는 분이심을 믿는다면 이제 우리는 그 비전을 언약으로 삼아서 단단히 붙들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박국에게 단지 묵시를 받았다는 사실에 머물기보다는 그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주신 그 묵시를, 하박국에게 주신 그 비전을 하나님이 마음에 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좀 전에 우리가 2절의 말씀을 읽었지만 하나님이 하박국에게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새기라는 거예요. 이 말씀 뭐예요? 우리 바쁜 일상 속에서도 선택의 기로에 놓였을 때마다 그 비전이 마음의 기준으로 작동하도록 비전을 가슴에 품고 그리며 살아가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 하십시다. 비전을 그리자. 할렐루야. 그려가라는 거야. 걸어가면서도 달려가면서도 늘 마음속에 비전을 그릴 수 있는 사람. 그래서 비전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장식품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끌고 가는 내적인 나침반이 되는 것입니다. 나침반처럼, 나침반이 방향을, 저 그림 나오죠? 방향을 잘 비추는 것처럼 비전이 있는 사람은 방향을 잃지 않아요. 선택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가지고 비전을 따라 판단하는 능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비전은 연초에 우리가 한번 하고 끝나는 작심삼일의 결심이 아닙니다. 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고 아직 안 보여, 아직 내 손에 잡지 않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보여주신 비전을 날마다 우리의 마음에 그려볼 때 처음에는 흐리멍텅한 것 같죠? 그죠? 하나님이 주신 비전, 하늘의 별을 보래, 내 자손이 이만큼 많아진대. 그림이 잘 안 그려져요. 그런데 날마다 그 그림을 하나님의 약속으로 믿고 그리기 시작하면 여러분의 그림대로 하나님께서 그림을 완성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다윗을 너무 잘 알잖아요. 기름 부음을 받은 순간 그는 왕이 되지 못했습니다. 아, 내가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 선지자가 기름을 부었어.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그가 당장 왕이 된 것은 아니었어요. 여전히 목동이었고, 다윗 앞에는 오히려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다음에 다윗은 도망해야 되는 위기의 순간을 맞게 됩니다. 그러나 다윗의 마음속에서는 하나님이 보신 미래의 그림이 결코 지워지지 않았어요. 다윗을 하나님이 왕 되겠다고 그랬거든. 그러니까 다윗은 기름 부음을 받은 다음에 내가 이스라엘의 왕이야. 따라하십시다. 내가 왕이야. 할렐루야. 하나님이 심어주신 거예요. 기름을 부어주셨어. 도망다닐지라도, 위기에 몰릴지라도, 사막에 내몰렸을지라도 그는 그 꿈을 잃지 않았어요. 날마다 그 그림을 그렸어요. 비전을 그리는 사람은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 그런데도 인간적으로 복수하지 않았습니다. 외롭고 고독한 광야에 내몰렸지만 하나님을 신뢰하는 노래를 얼마나 많이 불렀는지 시편의 절반을 다윗이 기록할 정도로. 여러분 같으면 하나님이 비전을 주셨는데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오면 다윗처럼 할 수 있나요? 그러나 다윗은 노래를 잃지 않았어요. 왜? 그의 마음속에 날마다 나는 왕이야, 하나님의 왕으로 세우시겠다고 하는 비전이 스케치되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낙심하지 않았어요. 감사를 잃지 않았어요. 언제 절대 감사가 이루어지느냐? 금년 우리의 표가 절대 감사인데 그 절대 감사가 언제 이루어지느냐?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여러분의 가슴 속에 그릴 때 우리는 절대 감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요셉도 마찬가지잖아요. 꿈을 꾸었지만 그 꿈이 바로 이루어진 게 아니잖아요. 그죠? 꿈의 사람이 됐지만 꿈이 바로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형들이 요셉을 보고 꿈꾸는 자가 저기 오는도다라고 외쳤습니다. 그만큼 그는 꿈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그 꿈으로 인해서 그는 고난의 자리로, 어려운 자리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이 보여주신 내일에 대한 그림을 그렸습니다. 해와 달과 11별이 그에게 절하는 꿈을 하나님이 보여주신 거야. 그 꿈을 잊어버린 적이 없어. 예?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꿈, 여러분에게 주신 비전을 절대로 잊지 말고 날마다 순간순간 여러분의 마음속에 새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따라하십시다. 꿈을 그리자. 옆 사람들에게 한번 고백하세요. 꿈을 그립시다.
하나님 주신 꿈을 그려야 되는데 개꿈 그리면 안 돼. 예? <laughs> 하나님이 주신 꿈을 그려야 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꿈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요, 우리가 요셉의 얘기 읽다가 굉장히 중요한 진리를 발견하는데 창세기 39장 2, 3절인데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그래서 우리는 꿈을 그려가요, 그죠? 꿈을 잃지 않고 꿈을 그려가면서, 야, 하나님이 내게 주신 꿈이야. 그는 고난 가운데 꿈을 잃지 않고 묵묵히 견뎌내고 이겨내는 요셉을 성경은 뭐라고 그랬냐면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다, 그 얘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꿈이라면 미래에 대한 꿈을 잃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꿈을 붙잡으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그려가는 거야. 예? 그림도 없이 뭐가 되겠어? 건물 하나 세우려고 그래도 blueprint가 나와야 되잖아. 그렇잖아. 인생이라고는 어마어마한 건물을 세워가는데 그림이 없이 어떻게 되냔 말이에요. 저는 금년에 작심을 했어요. 우리 바울가족 여러분들이 꿈을 꾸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꿈을 꾸고 요셉이 묵묵히 견디고 참고 그림을 그려가는데 성경은 뭐라고 그랬냐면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다. 그래서 하나님의 꿈을 그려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함께 해주시는 줄로 믿으시면 아멘. 이거 엄청난 아멘이에요. 예? 신목사가 함께해도 든든한데, 예? 장로님들이 함께해도 든든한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대. 이 동네만 아멘이 크게 나오고 지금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대. 그런데요, 우리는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더니 아까 여러분이 그 말씀이 이랬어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됐다. 이럴 때 제가 설교할 때 쓰기는 민망한 용어지만은 이럴 때 우리가 무슨 얘기 되냐면 개뿔은, 응? 아니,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는데 개뿔은 뭐가 잘 됐어? 노예로 팔려가고, 예? 그렇잖아. 보디발의 집에 들어가가지고 갑자기 강간범으로 몰려가지고 감방에 들어가고 개뿔은 뭐가 잘 됐어? 그런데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시면 그가 어떤 자가 됐다고? 형통한 자가 됐다. 형통은 스타가 되는 게 아니야. 그냥 길이 뻥 뚫려가지고 잘 나가고. 우리 형통 좋아하죠? 별로 안 좋아해요? 형통을 좋아하고 얼마나 좋아하는지 우리는 또 만사형통까지 좋아해. 예? 말 나온 김에 축복할게요. 여러분 금년에 만사가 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형통이 그런 형통이 아니야. 여러분, 진짜 형통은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거.
할렐루야. 이 뜻을 알아먹는 사람은 지금 아멘이 세게 나와. 어? 그죠? 제가 돈 많이 버세요 그러면 지금 아멘 더 세게 나올 텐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게 형통이라고 그러니까 아멘이 시원찮은 것 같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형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오늘 우리에게 고난을 이겨내면서 꿈을 그려가는 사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형통이래. 예? 그래서 금년에 우리가 만사형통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면 여러분이 그려가는 그림이 구체적으로 이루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요, 결국은 지금 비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요셉이 그 비전을 가졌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셨대. 그림을 그렸더니 하나님이 함께 하셨는데 그 함께 하시는 게 형통이래요. 그렇다면 제가 중요한 결론을 맺어본다면 오늘 우리의 비전은 하나님을 비전으로 삼는 거예요. 할렐루야. 따라하십시다. 하나님을 비전으로 삼자. 할렐루야. 바울 가족들은 왜 우리가 바울교회입니까? 다른 교회들은 돈 많이 버세요, 사업 잘 되세요 그러면 아멘 세게 나와. 근데 우리 교회는 하나님을 비전으로 삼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벌써 다르잖아. 벌써 아멘의 수준이 우리는. 그죠? 하나님을 비전으로 삼는 사람, 그죠? 그럴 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가 하나님을 비전으로 삼잖아요. 그러면 성령이 막 역사하셔. 그래서 내가 꿈을 이루는 게 아니에요. 제가 잘나서 바울교회 목회하는 게 아니라고 여러분에게, 예? 마르고 닳도록 얘기하잖아. 성령님이 도와주시니까. 그죠? 어떻게 도와주시느냐? 요엘서 2장 28절로 29절 빨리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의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그랬잖아요. 우리가 우리의 영으로 내 정신으로 하게 되면 그건 작심삼일이야. 3일도 못 가 요새는 또. 어? 나도 금년 들어가지고 일기를 매일 쓰려고 그랬더니 아, 이게 그렇게 힘들어. 작심 3일도 안 돼. 이틀 쓰고 말았어. 어? 이게 사람이야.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비전 주셨거든. 금년에 우리 비전이 뭐야? 절대감사로 기적의 주인공이 되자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그 비전을 이루어가는 것이 여러분이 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을 꿈으로 삼아. 하나님이 비전이 되면 그때부터 누가 역사하신다? 성령님이 역사하는 거야. 그래서 성령이 어떻게 했어요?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준다는 거야. When the Holy Spirit has come upon you, 성령이 여러분에게 임하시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한대. 어? 야, 놀랍잖아요. 그리고 늙은이들이, 죄송해요, 표현이 성경 표현이니까, 노인들이 꿈을 꾸게 된대. 우리 교회 어르신들만 아멘. 아, 지금 아멘 하시는 태도가 꿈을 꾸는 태도가 아닌데 <laughs> 이 나이에 무슨 꿈이야. 그죠? 아니에요.
아, 여러분, 하나님이 부르신 날까지 꿈을 꾸게 돼. 그럼 그 꿈은 내가 이루는 게 아니라 성령님이 만든다니까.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우리가 꿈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 눈을 크게 떠봐요. 어? 눈을 크게 떠보면 내일이 보여요, 안 보여? 안 보여. 나도 눈이 어지간히 큰 사람이거든. 그죠? 내가 지금 나이 먹었으니까 처지니까 지금 눈이 이렇게 작아지는 거지. 나 수술하려고 이렇게 올리려고 이렇게. <laughs> 그런데 여러분, 나이 먹으면 어쩔 수 없잖아. 자꾸 가라앉으니까. 그런데 아무리 우리가 눈을 부릅떠도요, 내일이 안 보여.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임하잖아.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눈이 이렇게 되는 사람도 수술할 필요 없어. 그냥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내일이 보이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성령님이 하시는 거야. 그래서 금년에 우리 성령으로 비전을 날마다 그립시다. 아멘. 여러분들의 자녀를 위해서 그림 그리는 거야. 우리 애들 미국에 있잖아요. 내 걔들 위해서 늘 그림을 그려. 하나님, 얘들이 이런 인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림을 그리는 거야. 얘들이 하나님을 꿈으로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끝으로 비전을 이루기까지 성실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완성하세요. 예? 자, 여러분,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 가운데 다 visionary야. 신앙의 자이언트들이죠. 근데 이 사람들이 하나님이 꿈을 보여주시고 별을 보여주시고 막 하나님이 환상을 보여줬잖아. 근데 그 꿈이 쉽게 이루어졌어요? 아니에요. 가만히 관찰해 보면 성경은 우리가 품는 비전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비전이 있잖아. 그지? 그 비전과 그 비전이 이루어지는 현실 사이에는 시간이 존재해요. 그죠? 시간이 존재. 시간이 없으면 하나님이 내게 별 보여주면 바로 자손들 그렇게 낳게 돼. 근데 그게 아니고 그 사이에 기다리는 시간이 존재. 이건 공식이에요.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비전은 즉시 성취되는 약속이 아닙니다. 하박국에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박국 2장 3절의 말씀 다 같이 크게 읽으십시다. 시작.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이 말씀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비전은 정한 때가 있나니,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꿈을 주시고 꿈을 그려가게 하시면 그 꿈이 이루어지는 정한 시간이 있다는 거예요. The right time. 하나님이 이루시는 시간이 있어요. 그런데 그 비전이 실패한다고 얘기한 적은 한 번도 없어. 그죠? 야, 네가 꿈을 꿔라. 너 지체되면 실패할 거다. 그런 성경 있으면 가져와. 그런 성경 없어요. 근데 여기 보니까 뭐라고 그랬냐면 비전이 더딜지라도는 얘기했어. 더디는 게 우리는 실패하는 줄 알아. 천만의 말씀이야.
더뎌지고 지연된다고 postpone 되는 거, 여러분의 꿈이 delay 되는 거 실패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계신다는 신호인 줄로 믿습니다. 그 신호야. 하나님이 기다리게 하시는 거야. 그런데 비전이 좌절되고 실패하고 중간에 잘 나가다가 넘어지는 이유가 어디 있느냐? 비전이 틀렸기 때문이 아니라 기다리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기다려야 되는 거야. 여러분, 우리 기다리다 보면 낙심도 되고 실망도 되고 어려움도 많이 오지만 끝까지 하나님이 일하는 시간이야. 그지? 그 시간에 여러분, 하나님이 기다림을 통해서 우리의 인격을, 실력을 만들어, 그리고 하나님이 또 우리의 그 신뢰가 실력이 되게 만들고 말씀을 붙드는 실력을 만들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에게 25년 동안 기다리게 해서 그동안 아브라함의 인격이 실력이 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마지막 얘기. 여러분, 어느 마을에 매일 강가에서 물을 길어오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는 두 개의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옛날에 우리 물동이 다 맸잖아. 나도 옛날에 우리 동네 우물에서 이래봬도 내가 물동이 맨 사람이에요. 예? 예. 그래서 나도 물동이 메고, 그때는 물이 나왔어야지. 그러니까 물동이를 메고 올라가는데 이게 잘못하면 물이 자꾸 쏟아지잖아. 그런데 한쪽 물동이가 금이가 있어가지고 집에 도착할 쯤 되면 항상 그 통은 물이 절반 이상은 다 떨어져 새나가는 거야. 그래서 어느 날 실망이 되는 거야. 그 물동이가 혼자 고민하는 거야. 야, 나는 쓸모가 없구나. 내가 물을 가득 채워와도 중간에 이게 깨져가지고 중간에 물이 다 새니 실망하고 낙심이, 나는 쓸모없어. 그리고 절망하는데 그때 주인이 이렇게 말했다잖아요. 내일 물을 길어갈 때 너 실망하지 말고 네가 물동이 지고 나르는 그 길가를 한번 보거라, 그러는 거야. 그래서 다음날 물동이가 한쪽에 금이가 있는 물동이가 그 물 길어 나르는 길을 딱 그런데 한쪽에 꽃이 쫙 폈더라는 거야. 내가 뭔 얘기하는지 벌써 감 잡았어요? 우리 교회는 이렇게 똑똑하다니까. 아, 세상에 벌써 감을 잡았어. 그래서 주인이 그때 말하는 거야. 나는 내가 흘리는 물로 씨를 뿌렸고 너는 알지 못했지만 매일 꽃을 키우고 있었단다. 이 말씀의 뜻을 알아먹은 사람들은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비전 이루다가 그냥 시간을 소모하는 게 아니야. 나는 물이 만나 사는 것 같고, 나는 별 볼 일 없는 것 같고, 하나님 왜 꿈을 안 이루어주시나, 천만의 말씀이야. 그래도 참고 기도하고 여러분이 수고하고 땀 흘리는 그 노력들이 헛된 노력이 아니라 여러분의 인격을 하나님이 다듬으시고 신뢰가 실력이 되게 만들고, 그래서 비전을 이루는 과정조차도 남들에게도 유익하게 해서 꽃을 피우게 만들고, 마침내 여러분을 통해서 비전을 이루는 하나님의 사람들. 그래서 비전은 하나님의 불량품으로 우리에게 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에게 완성품으로 기다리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